한 입사 전보다 후가 한 세네 배는 더 올랐으니까. 이런, 예.
난 자신 있게 말해줘. 나 얼마야?
그냥 내가 쏠게.
<laughs>
<laughs>
퇴근 후에 이래서 보니까 색다르네?
젠가 아니야? 우리 하는 거야?
아, 그래?
<laughs>
뭐 다 알겠지만 나는 이천투 센터장인 김영이라고 해.
그래. 나는 지금은 안성사센터의 김형수라고 한다. 만나서 반갑다.
아, 됐어. 인사는 그만하자.
<laughs>
맨날 하는 인사 지겹다, 이제. <laughs> 네가 후배니까 먼저 하나 골라봐.
내가 이거를 젠가를 너무 못하는데 가운데 거를 내 첫인상은 어땠어? <laughs>
보디가드 중에 대장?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좀 까마잡잡한 애가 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이었어. 악당?
악당?
악당 느낌이었어. 넌 입사 전에 뭐 했어?
나는 입사 전에 원래 내 전공이 호텔 경영학과여가지고 한 4년 정도 일했지, 연회장에서. 너는? 너는 뭐 했어?
초등학교 6학년부터 씨름을 했어. 고등학교 때도 전국에서도 1등도 해봤고.
선수들은 은퇴 나이가 뭐 30대 미만 아닌가?
그치? 30 중반 되면은 거의 노장에 가깝고,
아, 그럼 그때에서 막상 또 뭐 하려기는 또 두렵고.
운동을 그만두고 할 게 없는 거야. 지금까지 십몇 년 정도를 운동만 했다가 그만두기까지가 되게 힘들었었지.
너도 파란만장했구나.
<laughs> 딸하고도 어색한 <laughs> 30초 컨택을.
30초만 아이 컨택 해보자. 해보자. 아, 그래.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씨, 못해.
<laughs> 솔직히 센터장이 될 거라고 예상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아, 장난이고. 아니, 솔직히 다들 꿈이 있잖아. 센터장이나 팀장 정도는 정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지.
나는 센터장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되게 이렇게 빨리 내가 센터장이 될 수 있었을까?
어떤 대기업의 진급 시스템보다 우리 쿠팡의 시스템이 좋잖아.
보통 대리 3년, 과장 5년.
5년. 어느 누구한테나 또 이런 기회가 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좋은 우리 쿠팡인 거지. 내가 생각할 때 넌 빨리 될 줄 알았어.
나는 오히려 너가 <laughs>
계속 칭찬만 하는데 나도 더 해야 되나? 이제 늙었으니까 두 손으로 하기. 우리보다 젊은 센터장 본 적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없다.
둘, 셋. 없다.
2년 전에 센터장을 했으니까, 야, 입사한 지 7년 만에 벌써 센터장을 단 거야.
3년 차구나. 업체 사람들을 만나거나 다들 우리가 센터장인지 몰라.
맞아, 맞아.
이렇게 젊은 센터장이 없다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laughs> 맞아, 맞아. 처음 사원부터 센터장까지.
개천에서 용난 거지.
<laughs> 쿠팡 와서 이런 것까지 해봤다. 뭐 너랑 같이도 정말 많은 프로젝트도 했었잖아.
그렇지.
사소한 거 하나라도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게 이제 채택이 된다라는 거.
그렇지. 하나라도, 아, 이거면 사원들이 편하겠네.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서 이게 프로젝트가 되는 게, 쿠팡은 내가 정말 좋은 게 일단 시도는 다 해보니까.
음, 맞아.
쿠팡 다닌다고 하면 주변에서 뭐라고 하지?
지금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들 운동선수 코치를 하거나 연봉이나 이런 것들도 그 친구들보다 훨씬 더 높고 회사 생활도 오래 하고 더 안정적으로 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더라고.
체육인들. 그렇지. 우리 아들이 아빠 어디 갔어? 하면 쿠팡!
어.
쿠팡 하니까
누나, 아빠 회사 어디예요?
응, 쿠팡이에요.
쿠팡 좋아요?
응, 많이 좋아.
그것만 들어도 아, 너무 기분 많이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아, 이거는 되게 엄청 고민스러울 것 같은데.
왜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야?
어.
아니.
닭다리 양보해 줄 수 있어?
너 먹어. 난 퍽퍽살 좋아하니까.
<laughs> 야, 그래서 우리 친구인가 보다.
<laughs> 그래.
나는 다
반갑다. 입사 전후로 가장 달라진 게 뭐야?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고? 그냥 내가 쏠게. <laughs> 이런, 어, 이런.
<laughs> 난 자신 있게 말해줘. 나 얼마야? 그럼 얼마나 올랐어?
한 입사 전보다 후가 한 세네 배는 더 올랐으니까.
세네 배요.
어, 월급 받고 했던 가장 큰 flex.
그래도 안정적으로 집을 산 거. 예전에는 정말 맘 놓고 좀 편안하게 못 갔었잖아.
맞아.
생활비 걱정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음,
근데 급여도 올라가고 생활이 많이 안정화되고 그만큼 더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많은 여행했던 그게 제일 값진 flex 같아.
음, 음, 나는 지금 이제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니까 더 많은 돈이 들어가더라고. 계속 이제 월급 받으면서 그렇게 아이 키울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경제적으로 내가 좀 좋아졌구나.
쿠팡으로 해서 flex 한 거는 좋은 아빠, 좋은 가장이 된 거네.
그치. 어, 음.
넌 마지막으로 해봐 봐봐.
아,
야! 아. <laughs> 너는 세네 배라며.
네, 졌다.
네가 밥 사.
<laughs>
밥도 사고 술도 사고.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아.